안녕하십니까, 하우스로그 서명균입니다. 경상북도 문경의 특별한 매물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곳은 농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치유를 목적으로 정말 2년간의 설계를 거쳐 2013년도부터 지금까지 12년의 시간을 들여서 완성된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택 공간도 있고요, 커뮤니티 하우스도 있고 온실과 목 공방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 뒤로 보이는 공작새도 이 매물에 포함이 된 겁니다. 정말 멋진 정원을 갖추고 있고 이곳은 전체적인 프로젝트를 말씀드리면 3,500평 문경 토지에 800평이 1차로 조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현재 농장주의 시간과 노력이 들었는데 이곳에 이웃을 찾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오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아마 놓칠 공간이 없을 겁니다. 아주 즐겁게 감상하시면 되겠습니다.
2011년도에 제가 어느 지역에 그 집짓기를 가르치러 갔다가 어느 분에게 이제 이 책자를 하나 받았어요. 굉장히 두꺼운 책이었는데 거기에 이제 퍼머컬처 디자인이라고 하는 그 책 속을 펼쳐보다 보니 한 페이지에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림 속에 굉장히 아름다운 농장이 그 안에 들어있었고, 그리고 이 농장이 어딘가 굉장히 궁금해 했습니다. 그러다가 자료를 찾아보다 보니까 2008년도에 전 세계 8개의 유토피아를 선정했던 게 있었는데, 제가 봤던 그 그림이 그 8개 유토피아 중에 호주에 있는 크리스탈 워터스라고 하는 농장이었어요. 그때부터 퍼머컬처에 이제 더 매력을 느끼게 되고, 내가 이 퍼머컬처를 실현하기 위한 준비들이 좀 집중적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크리스탈 워터스를 보니까 지금 한국의 상황과 거의 유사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거기 거주자들이 이제 2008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IT 산업에 종사하는 뛰어난 인재들이었고, 그 인재들이 생활하는 모습들은 밭을 직접 일구고 집을 직접 기술을 배워서 짓고 해서 자급자족하는 형태로 마을이 만들어졌고, 마을에서 하는 일들은 재택근무를 통해서 도시와 연관된 긴밀한 연관 속에 그 IT 사업을 추진하는 곳이었습니다. 아마 한국도 10년 후, 뭐 15년 후면 이런 상황이 될 거라고 예측을 했었고, 그 상황을 그대로 한국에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이런 이제 촬영을 통해서 농장을 처음으로 공개를 하는데요. 그 이유가 3,500평의 공간에 현재 제가 설계했던 그 800평이 거의 완벽하게 조성이 되었다고 생각하고요. 다른 블록도 지속적으로 이 형태로 개발하고 조성을 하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또 현실적인 벽이라는 것이 있어서 여기에 좋은 이웃을 만나게 된다면 저는 여기를 떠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인접대 공간을 계속 이런 형태로 갖고 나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 3,500평에 한 4가구에서 5가구가 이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정말로 너무 살기 좋고, 또 제가 그분들에게 이제 또 잠깐씩 알려드릴 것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서로 이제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해서 이 정원 공간이 더 넓어지고 넓어지는 가운데 우리 이웃들이 함께 여기 커뮤니티를 즐길 수 있는, 정말로 제가 꿈에 그렸던 설계할 당시에 그 마음 그대로 조성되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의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서구권에서 유행하고 있는 케어팜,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는 치유의 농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모델을 우리나라에 가장 먼저 접목시킨 곳입니다. 이곳의 전체 토지 면적은 약 3,500평인데 현재 1차로 조성된 800평이 매물로 시장에 나온 겁니다. 이곳은 이 3,500평 전체 토지가 지목별로 정확히 분할이 돼 있어요. 가운데로는 도로고 앞쪽은 뭐 주차장이고 이렇게 다 깔끔하게 구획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매매 거래하는 데 있어서 정말 이 합법적으로 깔끔하게 진행이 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입구부터 이 정말 케어팜의 느낌이 듭니다. 서구권에 있는 정원의 대문 같은 느낌인데요. 들어가 볼게요. 800평의 대지 위에 정말 알차게 구성이 돼 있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볼 정원도 정말 멋지게 꾸며져 있지만 4개의 건물이 각각의 목적에 맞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가 목공방으로 쓰는 공간이에요. 약 20평의 공간이고요. 바깥쪽에 폴딩 도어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활짝 열면 야외와 야외 공기를 마시면서 이 공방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이 목공에 쏘이는 소재들 그리고 정말 도구들이 꽉 차 있는데 이곳에서 잠시 후에 만나볼 여러 건물 안에 있는 가구들이 직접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이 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에는 3평의 저온 창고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비용은 약 1,500만 원인데 냉장 공간, 냉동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이 모든 매매 가격에 포함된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정원의 첫 느낌은 정말 유료 입장료를 받는 식물원의 정원 같습니다. 아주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 국내외 식물들이 총망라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곳에 심어져 있는 게 거의 200여 종의 꽃과 나무라고 하고요. 이 800평 대지에만 10,000그루 이상의 꽃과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3년도부터 조성이 됐기 때문에 10년 이상의 시간이 이 멋진 정원을 만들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현장에 오신다면 이 정원에 대한 설명은 아마 매도인께서 저보다 훨씬 더 잘해 주실 것 같네요. 들어오자마자 만나는 정원은 길을 따라서 정말 식물들이 촘촘하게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아마 카메라에는 이 실제 매력이 좀 덜 담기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는데요. 정말 현장에 오시면 예쁩니다. 그리고 뒤쪽에 정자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앉아서 쉬면서 이 정원을 즐기실 수 있고요. 가장 그리고 정말 시그니처 동물이 있습니다. 공작새 한 쌍이 있는데요. 공작새도 매매 가격에 포함된다는 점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두 번째 건물을 만날 차례인데요. 약 실내 면적 60평의 공간이고 온실 겸 그리고 세미나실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60평의 넓은 건물이 목적별로 딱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면 전실이 있는데요. 전실부터 이 목조의 느낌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전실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공간이 나눠져 있는데 양쪽을 세미나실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쪽 면은 현재는 창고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곳은 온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목조주택이 단열 기능이 우수한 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정말 지금 밖이 더운데 안에 들어왔을 때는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 모든 공간을 현재 매도인이 직접 다 지으신 거예요. 이 가로 길이가 6.5m, 세로 길이가 10m, 게다가 층고는 4m입니다. 그래서 공간감이 아주 뛰어나고 거의 40, 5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세미나실로 사용해도 됩니다. 이곳에서 목공 수업이나 여러 가지들을 진행하신다고 하네요.
오랜만에 모든 공간을 소개하면서 즐거워지는 하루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 공간이 저는 참 마음에 들었는데요. 앞서 만나본 정원이 식물로 가득 채워진 곳이라면 이곳은 잔디로 정말 여백의 미가 느껴지는 공간이에요. 이곳에서는 이 주위에 문경 산세가 다 둘러싸여 있는 느낌이고 오늘 날씨가 정말 좋은데 하늘도 탁 트여서 보입니다. 이 공간에서 아주 힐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공작새가 우는 소리도 들리는데 공작새도 영상에서 만나보셨겠지만 정말 멋집니다. 그리고 또 멋진 시그니처 나무, 홍단풍 나무입니다. 무려 수령이 115년이 된, 그리고 시가로는 2억 이상 하는 나무인데요. 이 나무가 이 뜰 가운데 딱 자리 잡고 있는 게 공간 자체의 품격을 올리는 느낌이네요. 날씨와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야외 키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공간도 매도인이 직접 다 구성한 건데요. 이 테이블부터 시작해서 옆쪽에 바베큐 그릴 보이시죠? 텍사스식 바베큐 그릴인데 이 용접부터 해서 모든 걸 매도인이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정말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그릴인데 매도 가격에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옆쪽에는 야외 주방도 있고요. 세 번째 건물은 약 10평의 온실입니다. 현재 매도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이곳 안에서 식물도 직접 키우고 여러 가지 작업을 하신다고 하네요. 800평 토지 가장 끝자락에 닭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아침마다 신선한 달걀도 공급받는다고 하는데요. 외국에서 수입한 정말 독특하게 생긴 닭들이 많아요. 닭과 병아리 20여 마리 원하시면 매도 가격에 모두 다 포함이 됩니다. 이제 네 번째 마지막 메인 건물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이 메인동은 일단 가장 앞쪽에 계단을 통해서 2층 올라갈 수 있는데 이 공간은 10평의 창고입니다. 메인동은 약 80평의 건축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하우스 거의 주로 차를 마시고 식사를 하는 공간이 이제 30평이 있고요. 그리고 20평, 30평의 주택으로 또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걸어온 도보로도 이곳 메인동까지 들어올 수 있지만 앞서 설명드린 이 정말 도로를 통해서 지적도 상으로도 도로입니다. 차량으로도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유럽의 오래된 한 카페 같은 느낌인데요. 이 커뮤니티 하우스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어떤 매수자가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이곳을 활용해서 수익성 모델을 개발하셔도 되고요. 혹시 이 공간 자체를 이제 건강을 위한, 힐링을 위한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신다면 지인들을 초대해서 이곳을 파티 공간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곳에서 one day class를 진행하던가 아주 목적에 맞게 활용도가 참 높은 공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무 향을 온몸으로 느끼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로 길이는 6m고요. 세로 길이는 10m에 층고는 4.6m입니다. 공간감이 아주 뛰어나게 느껴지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 공간을 품격을 더 높여주는 거는 이런 테이블들이에요. 앞서 살펴본 목공방에서 직접 만든, 현재 매도인이 직접 만든 테이블과 의자들이 곳곳에 놓여져 있습니다. 이곳의 메인 공간과 옆쪽으로는 이제 주방도 있고, 문을 열면 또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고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공용 욕실도 있고요. 메인동의 주택 공간을 만나기 전에 또 추가적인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 매도인이 텃밭으로 사용하는데 이 귀여운 나무 다리를 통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텃밭이 마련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텃밭과는 또 다릅니다. 공사 현장의 안전발판으로 화단 형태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쪼그려서 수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서서 잠깐 허리만 굽혀서 채소를 수확해서 아침마다 샐러드로 드신다고 하네요. 현장에서 보시면 더 매력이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메인동 앞쪽으로 나무 데크 공간이 있는데요. 위쪽에 포치로 다 막아놔서 계절에 상관없이 날씨에 상관없이 활용도가 참 높습니다. 이쪽에 문이 두 개가 있는데 20평을 사용하는 주택 공간, 30평을 사용하는 주택 공간이 있습니다. 20평은 현재 매도인이 직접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영상에는 담지 않고 현장에 오시면 직접 만날 수 있습니다. 두 세대가 사용할 수 있는 주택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식구들의 세컨 하우스, 정말 힐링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넓은 공간에 이 주택 세대를 살펴보면 1층은 20평, 2층은 10평을 사용하는데 1층에는 거실과 이제 주방 다이닝 공간으로 이 가벽을 통해서 구분이 딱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도 2층도 거실과 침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공간은 가족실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안쪽에 이제 침실로, 그리고 만약 힐링하는 세컨 하우스로 활용한다면 이 공간 모두에다 침대를 두고 많은 분들이 취침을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오즈의 마법사 같은 이제 서구권의 농장을 배경으로 한 동화 속 그 무대에 직접 제가 살펴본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이곳은 총 3,500평 중에 800평을 현재 매물로 나온 겁니다. 단순하게 800평이라는 부동산을 매수하는 게 아니라 현재 농장주, 매도인의 시간과 노력, 아이디어를 그대로 이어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단순하게 이 부동산을 인수하는 게 아니라 노하우와 경험도 함께 전수해 줄 겁니다. 직거래 형태를 띠기 때문에 이 농장주의 이웃을 찾는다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서명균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집에서 뵙겠습니다.